자, 십 번. 우선은 이 식을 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 몫을 큐엑스 그리고 나머지로 두고 큐엑스란 애를 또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또 새로운 몫이 생기고 그 다음에 새로운 나머지가 생기고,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게 지금 요걸 원하는 거기 때문에 x에다 일 대입하면 큐일은 알투고 큐일을 구하기 위해서 여기다 x에다 일 대입하고 일 대입하게 되면 십일은 일 곱하기 큐원 더하기 r이 된다. 그러면 큐원을 구하기 위해서는 r을 구한 다음에 빼주면 되죠. 그러면 r을 구해야 되니까 x에다가 이분의 일을 대입하고, 그러면 이게 r이 되는 거니까 얘는 뭐가 나와? 등비 수열의 합이 나오지? 그러면 총 항의 개수는 열한 개, 첫째 항은 일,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는 이렇게 되니까 r이 십일에서 이놈을 넘겨야 되는 상황이 된 거지? 그러면은 십일 빼기 이 더하기 큐일이 된 거고, 알원 넘겨서 부호 반대로 바꿨어요. 이랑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됐고, 여기 계산하면 구, 이거 왜 이분의 십일이라 썼냐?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역수 하나 곱했으니까 지수 하나 까고 하면 십 제곱 이 되니까 얘가 되겠죠? 정리해봅시다.